오늘은 칠월 오 주차 코인 주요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메타콩즈 측이 칠월 이십삼일부로 멋쟁이 사자처럼에 인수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두희 대표는 인수인계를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메타콩즈 유니버스를 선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올해 상반기 비트코인 보유에 따른 평가 손실이 일억 칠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십오일 월스트리트저널은 테슬라가 이 같은 내용의 보고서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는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팔지 않겠다고 밝혔지만 이 분기 들어서 가상화폐 가격이 급락하는 등 변동성이 확대되자 비트코인 비중을 낮추고 달러 보유를 늘렸습니다. 우크라이나 문화정보정책부가 러우전쟁 주요 사건의 타임라인 기록을 위해 출범한 메타 히스토리 전쟁 박물관의 엔에프티 판매로 약 백삼십만 달러를 모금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수익금은 러시아의 피해 입은 문화기관을 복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엠에프가 글로벌 경제 위기를 주제로 한 보고서에서 암호화폐 시장 침체가 글로벌 금융 시스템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코로나와 경기 침체로 타격을 받고 있다고 진단하면서도 기존 은행 시스템과 분리된 암호화폐 시장 침체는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로스틴 베넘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이 암호화폐가 미국인 투자 포트폴리오의 주요 자산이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기조연설에서 암호화폐가 미국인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다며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 다섯 명 중 한 명이 암호화폐에 투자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